오늘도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으로 행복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씨가 또 급속히 추워지는 시간이 왔습니다. 늘 주님 안에서 강건하시고 상황과 환경은 여전히 어렵고 힘들지만 이 폭풍우 속에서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우리 모두의 삶을 가득하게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사도행전 9장 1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인간적으로는 보잘것없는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 편에서는 그분이 쓰시고자 하신다면 얼마든지 귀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사울은 스데반 집사의 순교에 앞장섰던 사람이고 초대교회를 박해하는데 누구보다 열심히 특심이었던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에게 가서 예수 믿는 이들을 색출해낼 공문을 받을 정도로 핍박의 선봉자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여정 중에 예수님을 빛 가운데 만나게 되어집니다. 빛 대신 주님 앞에 땅에 엎드러진 사울은 새로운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맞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무리 핍박자요, 흉악자라 할지라도 주님을 만나면 겸손해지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1절은 그 사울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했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다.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다. 등등하다는 들이마시다 그런 뜻인데 무엇을 들이마셨을까요? 위협과 살기를 들이마셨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눈빛은 살기의 눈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는 그 눈빛으로 가득 채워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가 아니겠습니까? 그 누가는 지금 스데반 박해, 스데반 순교 이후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밖으로 다 흩어지게 되어집니다. 사도들 정도만 예루살렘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 어디서 무엇을 할까요? 아마 그들은 흩어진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사울이 어디로 향해 가고 있습니까? 다메섹입니다. 그 다메섹에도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흩어졌던 그들이 다메섹에 있다는 정보를 사울이 듣고 그들을 잡으려고 대제사장의 공문을 받아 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사울은 예수님을 만날 도저히 가능성조차도 없는 그러한 흉악한 인물이었습니다.
당시 교회의 가장 강력한 두려운 존재, 가장 강력한 적은 바로 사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도행전은 그런 사울이 어떻게 변화됐는지 그가 회심하게 된 과정을 세 번이나 기록해 주고 있을 정도입니다. 9장에서 22장에서 26장에서 그 흉악한 핍박자 사울이 어떻게 예수 믿는 자로 변했는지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사울은 유대교 교리에 정통한 자입니다. 교리만 잘 알고 있는 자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행동하는 실천적 교리의 실천자였습니다. 사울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힌 국가 반란죄로 죽인 이교도의 괴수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가 죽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 이교도의 괴수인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잡아들이는 것은 마땅한 유대주의자로서의 당연한 일이라고 사울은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누구보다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이론과 실천력이 하나가 되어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는데, 그리고 재판에 넘겨주는데, 그리고 저들을 죽이는 찬성표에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표현을 위협 살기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울의 핍박은 예루살렘, 팔레스타인 지역을 넘어 외국에까지 확대되어 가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다메섹 여러 회당의 다메섹은 지금의 시리아입니다. 이스라엘 주변의 국가이긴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 핍박에 의하여 흩어졌던 곳입니다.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의 박해는 예루살렘과 유대 팔레스타인에 그치지 아니하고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할 정도로 그는 국경 밖에까지 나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았습니다. 그 정도로 열심히 있었다는 것이었죠. 여러분, 그런 사울이 어떻게 주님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자, 3절부터 7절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하고 흩어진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고 진멸시키기 위하여 다메섹으로 가고 있을 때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4절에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땅에 엎드려졌다. 자, 사울이 땅에 엎드려졌다. 이 표현은 무엇입니까? 물론 실질적으로 그의 육신이 땅에 엎드려졌지만 그것은 빛 대신 주님을 만나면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나타나지는 특징, 변화는 바로 겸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진짜 예수를 만났는가 알 수 있는 길은 겸손한가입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은혜 앞에 겸손한가? 그분의 죄사함의 은혜 앞에 겸손한가? 그것이 주님을 만난 가장 본질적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그 핍박자 사울도 주님을 만나니 땅에 엎드려지는 겸손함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느냐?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나를 핍박하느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울은 예수님을 핍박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분을 대변해 본 적도 없습니다. 다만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는데 죽이는데 앞장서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사울의 핍박을 예수님 자신을 핍박하는 것으로 동일시 여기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살과 피를 찢으시고 당신의 사람들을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것은 곧 예수를 핍박하는 것이요 하나님 아버지를 핍박하는 것으로 동일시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지체를 늘 누구를 대하듯 해야 할까요? 바로 주님 대하듯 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6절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그 여정 중에 주님을 만난 사울은 이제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 도성에 들어가 사흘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는 그러한 고난의 훈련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핍박자도 박해자도 인간적으로 보면 도저히 변화될 가능성이 없는 자도 하나님이 하시면 변화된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미리 선입견으로 저 사람은 안 돼. 아, 저 사람은 안 변해. 그 생각이야말로 얼마나 교만일까요? 여러분, 내가 누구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나의 권면, 나의 위로, 나의 달변, 나의 논리, 그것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오직 사람을 변화시키는 주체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기준, 내 생각으로 저 사람은 안 돼가 아니라 하나님, 저 사람도 변화시켜 주십시오. 저 영혼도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이것이 진짜 주님 앞에 겸손한 자의 고백입니다. 오늘 사울은 그릇된 교리로 그리고 그릇된 교리를 행동으로 옮기는 잘못된 실천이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아프게 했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교리, 그 교리에 따른 잘못된 행동은 얼마나 큰 피해를 가져올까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바른 신학이 있어야 하고, 바른 교리가 있어야 하고, 바른 믿음이 있어야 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바른 신앙이 생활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핍박자 사울, 빛 대신 주님께서 만나 주실 때에 엎드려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진심으로 만나면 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습니다. 살인자라도 간음자라도 흉악자라도 주님을 진심으로 만나면 주님이 그 영혼을 변화시켜 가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주변에 사울과 같이 두렵고 무섭고 흉악한 자가 있습니까? 언론에 등장하는 그 흉폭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저들을 향해서 저들도 주님 만나 주십시오. 저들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그런 겸손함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이렇게 정리해 볼까요? 내 생각, 내 기준으로는 안 되는 일들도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주님이 하시면, 주님을 진짜 만나면 겸손 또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만난 우리들이 겸손함으로 세상 앞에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고 빛 대신 주님을 드러냄을 통해서 오늘 여전히 이 시대에 있는 수많은 핍박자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여러분과 저의 삶의 겸손을 통해 드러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